송호근 기자 전해주시죠.
네, 조금씩 인구가 줄어들던 동두천시에 올해 1,500여 세대의 미군 장병 가족들이 이사를 왔습니다. 반가운 손님이죠. 그런데 함께 사는 이웃들에게는 작지만 골치 아픈 일들이 많았습니다. 화면 보시죠. 동두천 미2사단 근처의 아파트에서 동네 잔치가 열렸습니다. 전체가 275세대, 그중에 60세대가 올해 이사온 미군 가족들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런 데서 바베큐 같은 파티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저 공동시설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음악 굉장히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굉장히 그런 거.
커다란 애완견이 제 집처럼 뛰어다니고 한밤까지 바베큐 파티가 열리기도 합니다. 문화 차이라고 하지만 말이 안 통해서 답답하고 속 터지는 일이 많습니다. 미군 가족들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쓰레기 분리수거에서부터 알뜰장터는 언제 열리는지 몰라서 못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 이웃들과 더 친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Well, instead of them going straight to management, it would be nice if they would come and talk their issue over with myself, or instead of posting a nasty note on my door.
주거니 받거니 막걸리 파티가 이어지면서 서로 반가운 이웃임을 확인했습니다.
과학과 건강을 위하여! For the sake of body.